일본은 지난 이십사일 한국 시간 카타르 도하의 알투마마 스타디움에서 열린 대회 조별리그 D조 최종 삼 차전에서 인도네시아에 삼 일로 승리했다. 이 승 일 패 승점 육가 된 일본은 이라크 삼 승 승점 구에 이어 조 이 위로 십육 강에 올랐다. 주목할 점은 일본이 경고가 있는 선수들을 인도네시아전 선발에서 뺐다는 점이다. 모리야스 하지메 일본 축구대표팀 감독은 인도네시아전 선발 명단에서 이토 준야와 스가와라 유키나리를 뺐다. 두 선수 모두 주전 선수라는 점에서 이는 경고 관리 차원으로 해석됐다. 스가와라는 일 차전 베트남전에서, 이토는 이 차전 이라크전에서 경고를 일 장씩 받았다. 이들이 인도네시아전에서 옐로카드를 또 받을 경우 경고가 누적돼 다음 경기인 십육 강전에 뛸 수 없는 상황이었다. 십육 강 진출이 확정된 일본으로서는 십육 강전 상대로 우승 후보 한국이 유력한 상황에서 경고 누적을 감수하고 이들을 투입할 이유가 없었다. 결국 스가와라는 인도네시아전에 아예 투입되지 않았고 이토는 후반 사십일 분에야 교체 투입됐다. 이토는 후반 사십삼 분 측면 돌파에 이은 크로스로 상대 자책골을 이끌어냈다. 일본의 이 같은 선수 기용은 한국에도 시사하는 바가 있다. 한국 역시 십육 강 진출이 확정된 상황이다. 이런 가운데 손흥민과 김민재, 황인범, 조규성, 박용우, 이기제, 오현규 등이 경고 일 장씩을 받았다. 이들이 이십오일 열리는 조별리그 삼 차전 말레이시아전에서 옐로카드를 받으면 경고 누적으로 십육 강전에 뛰지 못하게 된다. 이 때문에 클린스만 감독 역시 모리야스 일본 감독처럼 후보 선수들을 선발로 기용할 가능성이 있다. 김영권과 정우영, 박진섭, 이순민, 문선민, 양현준 등이 말레이시아전에서 기회를 잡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선발 명단을 정할 클린스만 감독이 어떤 선택을 할지 주목된다.